비판을 하지 아니하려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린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눈 속에 있는 슬픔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내눈 속에 슬픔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만하기를 나로 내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의식하는 자여 먼저 내눈 속에서 들풀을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경제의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네희 진주를 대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거실 발로 밟고 돌이켜 들을 찢어 상하 할까 염려하라. 고하라 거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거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는 찾아낼 것이요. 들은 얘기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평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곳으로 자신에게 줄줄 알거든. 하밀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과는 자에게 좋은 곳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오시든지 남에게 대접을 바꾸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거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지 선자들 상가라. 양이 옷을 입고 네에게 나오나 종이는 누락길하는 일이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의 소포들 또는 엉금귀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는 남마다 즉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 을 알리라 나더로 휴요 주요 주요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한리에신 내 아버지 대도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 날에 많은 사람이 나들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신자 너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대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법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발석이에 지은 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집에부딪히에 무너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발석이에 놓은 가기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무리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에 무너져 그 무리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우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논란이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건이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 일러라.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느니라. 한 나병 환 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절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적시 그의 나병이 깨끗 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상가 아몬에게도 이러지 말고 다만 가서 대장에게 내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들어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브나에 들어가시니 한백포장이나우와 간구하여 이르되요, 조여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하나이다. 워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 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게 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게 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소아에 있는 사람이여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들로 가라 하면 가고 제대로 오라 하면 오고 내종들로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다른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에게 이르노니, 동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안주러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둔 데." 웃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베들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일병으로 아라논 곳을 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여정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주종 들더라. 고물매 그 사람들이 귀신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애속게 오고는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하시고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자 이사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신이 담당하시고 병을 치유 지셨도다함을이루로하심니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배워 사는 곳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들를 명하시니라. 한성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래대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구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셔되 인자는 머리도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좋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배에 오르심에 제 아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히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제 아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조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들 꾸짖으니 아주 잔잔하게 된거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떤 사람에게 바람과 바다도신중하는가 하더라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라다 지방에 가심에귀신들린 자들이 모둠 사이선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가 이르기 전에 우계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 떼가 먹고 있는 시람 귀신들이 외롭게 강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를 쫓아내시려면 대지대에 들어 보내주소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넘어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때가 비탈로 내리다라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지는 자들이 따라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들인 자의 일을 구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